오늘도 행복하세요. 오 자유세상의 유현상 목사입니다. 오늘은 고린도전서 삼 장 일 절로 구 절에 있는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나는 영적으로 어떤 사람인가 라고 하는 제목으로 잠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저 여러분들 이 세상에 사는 모든 지구상의 사람들은 각자 일정한 기준에 따라서 사람들을 분류합니다. 지역적으로 분류할 때는 어디에 사느냐에 따라서 동양인이라고도 하고 서양인 또는 아프리카인, 또는 피부색을 따라서 이제 분류할 때는 황인종, 백인종, 흑인종, 또 문화의 척도를 가지고 할 때는 미개인이다, 문화인이다, 그렇게 여러 가지 기준을 가지고 사람을 분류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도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분류하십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분류하는 기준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영적인 기준입니다. 예수님께서 일찍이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에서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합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즉 세상의 모든 사람들 육은 결국은 현재 입고 있는 육신은 다 흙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무익한 거고, 오직 유익한 것은 살리는 것은 영밖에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영적인 기준을 가지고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분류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영적으로 분류할 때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딱 세 가지로만 분류됩니다. 첫째는 육에 속한 사람. 육에 속한 사람은 고린도전서 이 장 십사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성령의 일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 멋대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에베소 이 장 삼 절은 말하기를 그 육신의 육에 속한 사람들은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면서 육체와 마음의 원대로 행하는 사람. 그래서 궁극적으로 그 사람들은 진노의 자식이다. 한마디로 말하면 육신은 무익하기 때문에 흙으로 돌아가고 그 영은 나중에 어떻게 되어지느냐? 음부에 가서 펄펄 끓는 불구덩이에서 육신이 없는데도 똑같이 육신이 있는 처럼 고통받고 있다가 마지막에는 모든 세상의 과정을 마치고 그 음부에 있는 영혼이 죽지 않는 몸으로 다시 부활해서 영원한 고통의 불못에 던지우는데, 그것을 성경은 사망이다, 멸망이다 그렇게 말하는 거죠. 즉 지옥이라고 말하는 거죠. 지옥에서 영원토록 고통받아 살 수밖에 없는, 즉 하나님을, 예수님을 믿지 않으므로 진노의 자식이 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가리켜서 육에 속한 사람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육에 속한 사람들이 세상에 육신에 있는 동안에 아무리 자기들이 잘 살고 부귀영화를 누렸어도 그들은 죽어서는 결국은 마지막은 지옥입니다. 그것을 예수님께서 친히 비유로 말씀하신 것이 누가복음 십육 장에 나오는 자색 옷을 입은 부자 얘기죠. 유대 나라에서 자색 옷은 신분을 나타내고 있는데 자색 옷은 그 당시에 귀족들이나 입었습니다. 헤롯 왕 같은 분봉왕이나 또는 대제사장들이나 또는 이스라엘에 얼마 되지 않은 칠십여 명밖에 안 되는 공의의원들, 오늘 말하면 국회의원 같은 그런 신분의 사람들만이 자색 옷을 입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누가복음 십육 장에 자색 옷 입은 부자 그러면 그는 귀족의 자리에 있는 사람이었고, 그리고 그는 돈도 엄청나게 많아서 매일매일 삼백육십 일 잔치를 하는데도 돈이 바닥이 안 나요. 어느 정도겠어요? 오늘날로 계산하면 엄청난 돈을 은행에다 갖다 맡겨놓으면 일 년 동안 은행에 이자도 다 못 쓰고 쓸 정도로 엄청난 부자를, 부, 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고, 거기다가 그는 자기 아버지도 살아있고 형제도 다섯이나 있고, 또 사회적으로도 매일매일 잔치하려면 돈만 있다고 되는 게 아니죠. 잔치에 초대받아 오는 사람들이 와줘야 되는데 그것도 하루 주고 삼백육십 일 잔치하는데 사람이 그 잔치에 참여해준다고 하는 것은 그가 그만큼 사회활동이나 인간관계도 성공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집 문 앞에는 그 사람과 정반대의 사람이 있습니다. 한 거지가 있는데 이름은 나사로입니다. 근데 성경에는 나사로는 거지에다가 병까지 들어있는데 왜 거기 앉아있느냐? 그 부잣집에서 매일매일 잔치하면 버리는 부서덕이라도 주워 먹으려고 앉아있는데 그가 병들어 몸에서 진물이 나고 그러니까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기까지 하는 그런 비참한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곳에 종종 모세와 선지자, 즉 오늘 말하면 전도자들이 가서 전도합니다. 그런데 자식 오신 부자는 콧방귀도 안 끼고 안 받아들였어요. 문 내세가 있어. 그런데 그 나사로는, 그 거지 나사로는 그 말씀을 듣고 회개해서 믿었습니다. 그런데 사람은 육신을 한번 죽죠.
육신이 죽는 것은 공평하기 때문에 나사로도 죽었고 그 자색 옷을 입은 부자도 죽었습니다. 그런데 죽고 난 다음에 정반대가 됐어요. 나사로는 천사들에게 받들려 고통이 없는 아브라함 품으로 갔고, 그리고 그 자색 옷 입은 자는 펄펄 음부로 끌려갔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세상적으로 그렇게 유명한 부자의 이름은 성경에 없습니다. 그러나 세상적으로 천대받던 거지 나사로의 이름은 있습니다. 이건 뭘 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는 세상에서 얼마나 잘 사는 자가 문제가 아니고 얼마나 유명한 자가 문제가 아니고 하나님이 기억하는 것은 구원받은 사람 이름만 기억하기 때문에 나사로는 기억하지만 세상에서는 그 유명한 부자 이름을 성경은 기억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는 세상에 있는 동안에 정말 권력도 있고 형제도 다섯이나 있고 아버지도 살아있고 부자고 그랬지만 결국 그는 육신을 쫓아가 성령을 쫓지 아니고 육신을 쫓아가다가 결국은 진노의 자식이 되어 음부 가운데 들어갔고 마지막에는 지옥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 그래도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바로 뭐냐? 그 자색 부자는 이제 음부에서 바라보니까 아브라함 품에 자기 집 앞에 있던 그 거지가 나사로가 편안하게 있는 거예요. 그 사람의 양심도 있는 것 같아서 아브라함에게 부탁합니다. 그 나사로한테 손가락으로 물 좀 찍어가지고 내 입술이라 좀 서늘하게 적셔주세요. 그렇게 말합니다. 양심도 있죠. 그가 나사로에게 살았을 때 따뜻하게 밥 한 상 차려준 적이 없으니까. 아마 밥 한 상 차려줬으면 물 한 컵이라 좀 갖다가 나 마시고 해서 그럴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그럽니다. 너는 세상에 있을 때 좋은 걸 다 누렸고 나사로는 그러지 않았으니 이것이 정확하, 정당하다. 그리고 설령 내가 너한테 가고 싶어도 너와 나 사이는 큰 갭, 넘을 수 없는 구덩이가 있어서 갈 수가 없다. 그러니까 그때 나사로가 말합니다. 아버지 아브라함 그런 부탁이 하나 있습니다. 저 나사로 우리 식구가 잘 자라는데 나사로를 잠깐 살려서 우리 아버지 집에 보내세요. 아버지 살아있어요. 아버지 집은. 근데 가면 형제 다섯이 있는데 그 형제 다섯에게 내가 이 불꽃 가운데 고민하는 것을 좀 가르쳐 주어서 저들이 회개하여 저들만이라도 이곳에 오지 않게 해주세요. 그 자색 옷 부자가 음부에 간 것은 부자여서 권력이 많아서 가정이 좋아서가 아닙니다. 그런 걸 다 가졌지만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건 뭘 말하고 있습니까? 육에 속한 사람은 필경은 진노의 자식이 되어 음부를 거쳐서 지옥 갈 수밖에 없다는 걸 말하고 있고, 그리고 구원이 얼마나 냉엄하냐.
아버지 집, 아버지 살아있는데 아마 아버지는 구원받은 사람 같아요. 그러니까 아버지한테 가서는 자기 음부에 있는 걸 전하라 소리 안 하고 형제 다섯에게만 전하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가 전도의 긴급성 문제죠. 그래서 육에 속한 사람들은 성령의 받지 아니하고 육체를 따라 살다가 마침내 진노의 자식이 되어 지옥 갈 수 있는 사람들, 육에 속한 사람입니다. 근데 두 번째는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육신에 속한 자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서 삼 장 일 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 같은 자가 육신에 속한 자다. 예수 믿고 거듭나서 성령까지 받았어요. 그런데 하는 행위는 안 믿는 사람과 똑같아. 그냥 육신의 정욕을 따라서 안 믿는 사람 살아요. 그러니까 그는 아직 어린아이 같은 신자. 그래서 성경은 밥을 주지 못하고 죽으로 줘야 된다. 밥은 원어에 보니까 고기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어린아이기 때문에 이가 약해서 고기 주면 못 씹어 먹으니까 죽밖에 먹을 수 없어. 그러니까 죽밖에 못 먹는 어린아이가 무슨 힘이 있어서 일을 하겠어요. 거듭은 났지만 여전히 세상 사람처럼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 근데 그런 사람들은 결론적으로 그대로 있다가 다 구원받느냐? 아닙니다. 우리가 성경에 보면 마태복음 삼 장 십이 절에 보면 타작할 때가 되어지면 그 타작마다에서 타작한 키를 가지고 알곡과 쭉정이를 골라내어서 쭉정이는 불에 던져버린다 그랬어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났으니까 영적으로 다 알곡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은 있었지만, 그러나 그들의 신앙의 행위가 바르지 못했기 때문에 알곡이 되지 못하고 쭉정이가 되어져 버리면 그건 결국은 불에 던져 살아버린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다는 것은 항상 말씀드린다마는 시제가 세 가지예요. 이미 구원받았습니다. 그 말은 예수 믿고 거듭나서 성령을 선물로 받을 때, 즉 거듭난 확신을 받을 때 이미 과거 완료로 구원받았습니다. 근데 하나는 현재 지금 구원받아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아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지금 가는 도중에 있기 때문에 신앙생활은 현재 진행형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은 구원받았습니다라고 하는 미래 완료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육신에 속한 자는 예수 믿고 걷는 확신이 있지만 현재 신앙생활이 알곡이 될 수 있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지 않고 있으면 결국은 마지막 때 쭉정이로 불에 던질 수밖에 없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인은 항상 바울 사도가 말하는 것처럼 나는 잡았다고 생각도 않는다. 이뤘다고 생각도 않는다. 나는 뒤는 안 돌아보고 오직 그리스도에게 잡힌 바 앞만 보고 달려간다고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신앙은 현재에서 이겨가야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또 성경에 보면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 세 가지 비유가 있습니다. 기름 등불 제대로 준비한 다섯 처녀의 비유, 또 달란트 받아서 제대로 일한 종들의 비유, 그리고 오른쪽에는 양들과 왼쪽에는 염소의 비유. 이 세 비유는 공통점은 다 주인으로부터 인정받아 선택받은 자이기 때문에 다 구원받고 사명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런데 기름 등불 제대로 준비한 다섯 처녀는 등잔에도 기름을 준비하고 기름통에도 기름을 준비해서 칠 일 동안 자기가 잔치에 참여할 때 필요한 기름을 다 준비했지만 나머지 다섯 처녀는 혼인잔치에 초대까지는 받았어요. 그런데 등잔불에는 기름을 가지고 불을 켜놨지만 혼인잔치 칠 일 동안에 자기가 가서 자기 앞에 불을 켜낼 기름통에 기름이 없어요. 그래서 신랑이 온다고 그럴 때 졸다가 보니까 등잔불에 기름이 다 해서 꺼져가려고 그러니까 자기 기름통에는 기름이 없고 옆에 있는 친구들 빌려달라고 그러니까 친구가 뭐랍니까? 안 돼. 너 빌려주면 나도 부족해. 왜? 혼인잔치는 초대받은 자들이 일단 혼인잔치는 칠 일간 못 나옵니다. 결혼식을 칠 일 동안 하니까. 그런데 그날 밤에 밤마다 그 앞에 등불 켜는 것은 초대받은 사람이 자기 기름으로 켜야 되는데 그게 없으면 안 되거든요. 그게 없어서 불이 꺼지면 심하면 그 혼인을 부정타했다고 해서 끌려가 죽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때서 허겁지겁 시장에 가서 기름 사왔지만 이미 문은 닫히고 문 두드려 난 놈 모른다고 박대당하고 마는 거예요. 달란트도 마찬가지죠. 두 달란트 다 받은 자는 주인의 뜻을 바로 알고 장사해서 배로 남겨서 충성된 자로 칭찬받고, 그러지만 한 달 받은 자는 땅에다 묻어둬서 게으르고 나타난 자가 되어서 있는 것도 뺏기고 나중에 슬피 이를 가는 자가 되어 말고, 오른쪽과 왼쪽에는 염소, 왼쪽에는 염소, 오른쪽에는 양은 칭찬받아서 구원의 반열에 들어가지만 영적인 자는 밖에 쫓겨서 슬피 이를 갈미 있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마태복음 이십 장 비유도 구원은 받고 사명도 받았지만 제대로 감당하지 못한 자는 결국은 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때 중요한 것은 구원받은 과거의 완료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현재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고, 그리고 끝까지 바울 사도가 디모데서 사 장에서 고백하는 것처럼 내가 달려갈 길을 다 달려가고 선한 싸움을 싸웠으니 믿음을 지켜서 이제 나에게는 의의 면류관이 있다. 그런 삶이 되어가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육신에 속한 자들은 아직 영적인 미숙 상태가 되어져서 구원은 확신은 있는데 여전히 성령을 따라 일하지 않고 살지 않으면 결국 그는 축제가 되어 버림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깨어라 근신하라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고린도서 삼 장 일 절에 보면 신령한 자, 신령한 자, 성령을 받았고, 고린도서 이 장에서 성령은 하나님의 영이라 하나님의 사정을 알게 한다고 그랬어요. 성령을 받아서 하나님 뜻을 깨닫고, 두 번째는 그 성령을 믿어서, 성령은 하나님의 능이기 때문에 나로 할 수 없지만 성령이 도와주시면 할 수 있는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다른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에 말, 있는 말씀처럼 내게 능력 주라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성령을 하는 사람, 그 성령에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이 원하는 삶을 살 때에 쉬운 길은 아니죠. 그것이 바로 십자가의 길이에요. 그 주님은 마태복음 십육 장에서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지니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쫓는 길, 세상과 부딪히는 길입니다. 우리 인간에게는 누구에게나 발견하고 가장 세상 사람들 중요한 일들이 많이 있죠. 그 일이 바로 뭐냐면 가족적인 일이고 그리고 자기 직장 일입니다. 그런데 성령께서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시면 가족 일이나 직장 일보다도 먼저 하나님 일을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신령한 사람입니다. 마가복음 십 장 이십구 절로 삼십육 절처럼 나와 복음을 위해서 아비나 어미나 형제나 자매를, 자매나 전토를 벌인 자는 핍박을 겸하여 받되, 아비나 어미나 형제나 자매를 집안일, 그리고 전토, 오늘 말하면 자기 사업이나 직장일 중요하죠. 그런데 하나님 일과 그 일이 서로 양립되어질 때는 먼저 그것을 뒤로 미루고 하나님 일도 먼저 하라. 그러면 그것 때문에 가족들로부터 욕도 먹고 직장으로부터 사업으로부터 어려울지 모르지만 핍박도 경험했지만, 그러나 땅에서도 금에서도 금세에서도 백배를 받고 내세의 영생을 얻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그래서 성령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뜻을 알고 성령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복음을 이루어가는 일은 쉬운 일 아닙니다. 핍박받는 길이에요. 그래도 그를 이겨가는 것. 그러면 성경은 뭐라고 말했습니까? 그것이 바로 세상을 이기는 비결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예수님은 먹고 입고 마시고 고민하는 그들에게 염려하지 마. 그거 네가 구하지 않도 하나님이 있는 걸 있어야 할 걸 아는데 그걸 해결하는 방법 뭐냐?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서 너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러면 모든 것을 더해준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우선순위를 바꾸는 거예요. 하나님이 전능하실 때 먼저 하면 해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은 그러므로 하나님께 이루어가는 일은 고난이 될 수 있어요. 그러나 현재의 고난과 장차받을 영광은 비교할 수가 없다. 그 말씀을 믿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뜻을 바로 알고 또 그 전능하신 성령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나는 어떤 어려움 가운데도 내가 기도만 하면 고린도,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은 맡은 자가 우선 충성이라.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뜻을 다해서 내가 하나님 뜻을 이루라 결단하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예수님으로 성령의 도움을 주어서 능히 할 수 있다. 그래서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 뜻을 이루어가는 뜻이 하늘에 있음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그런 삶을 사는 사람, 그것이 바로 신령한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오늘 성령 받는 자로 성령으로 하나님의 뜻을 알고 성령을 믿음으로 먼저 그 나라와 그와 그를 구함으로 모든 것을 더함받는 그런 신령한 삶을 사는 여러분들에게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 오 자유세상의 유현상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